여러분 안녕, 슈피TV의 피앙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디어 유튜브 앞에 광고가 붙었어요. 대박. 여러분 축하해주세요. 박수. 박수 소리 들리죠? 옆에 있는 한 친구 컴천씨만 박수를 쳤어요. 지금 아무도 없으니까 오늘은 한글날, 한마디로 빨간 날. 이거는 홍대에서 샀어요. 어때요? 예쁘죠? 여러분? 홍대에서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하고 그냥 가볍게 꽂으려고 어제 핸드폰 고치러 갔다가 이렇게 한 다음에 살짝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머리를 대충 이렇게 묶으려고 샀어요. 그러니까 앞머리가 드라이를 안 하는 날에는 그지 같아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예를 들어 반대편으로 해도 이렇게 하고 딱 꽂고 꽂았죠? 뭐가 되게 이상하다고요? 하나만 꽂으면 뭐가 촌스러워. 이렇게 해서 그냥 이렇게 대충대충 느낌있게. 어쨌든 요거는 2개에 10,000원 줬어요. 홍대 앞에서. 예쁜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4,000시간이 되고 구독자님들도 어느 정도 늘어가고 있는데 제가 협찬 제품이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아, 너무 신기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귀찮은 거 진짜 1도 싫어하거든요. 그거 뭐 이렇게 뭐 내용들이 오더라고. 이렇게 해주셔야 되고 뭐 이렇게 너무 귀찮아서 협찬해서 제품을 한 번도 사용해 본 적은 없어요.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예요. 광고성 제품은 없다는 거. 근데 제가 성격상 그렇게 귀찮아서 하질 못해요. 일단 살짝 미스트 뿌리고 오늘 집 앞에 가볍게 나갈 때 이 핀을 샀으니까 좀 너무 촌스럽지 않으면서 엣지 있게 나갈 수 있게 빠른 실내. 근데 로션은 아직 안 발라가지고 겨울에는 오썸 이거 있잖아요. 오가닉 더블 미스트. 이게 노란색이 그거라 그랬잖아요. 이렇게 흔들면 이렇게 바르고 물들임 제품 아바 아파 아파. 제가 그 전에 보여드렸죠? 일단 발라요. 발랐죠? 그리고 선블럭은 필수. 선블럭 살짝 발라주세요. 선블럭 제품 그냥 여기서 제가 발라볼게요. 선블럭 일단 발라주세요. 겨울에도 햇빛은 무시를 못해요, 여러분. 아셨죠? 그리고 나서 일단 너무 귀찮아요. 짜잔! 짜잔! 이건 자석이에요. 이거는 펜티 뷰티. 펜티 뷰티. 일단 너무 얼굴이 그지같이 크면 너무 뚱뚱해 보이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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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간단 메이크업 알려드릴게요. 요거는 이렇게 색깔이 시꺼멓죠? 요거는 하얘요. 이거는 일단 이렇게 일단 했죠?
사이드부터 펴요. 근데 되게 과해 보였잖아요. 절대 안 그래요. 이렇게 요즘 너무 뚱뚱해져가지고 속상해요. 아니, 애기 놓고 나니까 살이 안 빠져요. 몰라, 원래 이랬나? 아, 몰라, 기억이 안 나요. 그냥 살짝 닦아요. 원래 흰색부터 했어야 되는데 너무 원숭이 같지 않아요? 이럴까봐. 이렇게 했어요. 요즘 가을이어가지고 건조하기도 건조하고 빨리 해야 되는데 막 그린 베이스 막 이렇게 다 깔면 언제 나가요? 이미 애들도 챙겨야 되고 바쁜데. 그 출근하는 여자분들도 마찬가지잖아요. 이렇게 됐어요. 대충 됐죠? 베이스는 다 깔렸어요. 그러고 나서 더 살리고 싶은 부분 다시 콧대, 눈 밑, 눈썹 여기 했어요. 다시 한번 잡을게요. 짜잔. 펜티뷰티 이거 우리나라에 수입이 돼서 이거는 근데 직구로 산 거예요, 여러분. 짜잔, 짜잔, 됐죠? 눈앞에 살짝 터서 트인 데는 살짝 한번 해줘야 돼요. 아, 이게 앞트임을 하고 나서 앞트임 제가 쌍꺼풀 수술했거든요. 다른 데는 수술하진 않았지만 19살 때 수술했더니 이 살짝 튼데 자국이 아직 남아있어요. 너무 싫어. 그래서 일단 그렇게 하고 또 살리고 싶은 부분 이렇게 살짝만 찍어요. 이렇게. 그래서 할 건 하고 나가야 되니까 바빠도. 됐어요. 섀도우는 요걸로 그냥 그럼 훨씬 더 음영이 느껴지죠. 이렇게. 아주 한 번 더 해야 돼. 보이세요? 근데 입술을 빨갛게 발라서 그런데 입술도 얘로 지워볼게요. 됐죠? 그러면 어느 정도 됐어요. 그 눈썹은 살짝 대충 그려요. 대충.
눈썹 그리는 건 저번에 영상에서 알려드렸으니까 그거 찾아보세요, 여러분. 근데 베이스가 조금 촉촉하지 않고, 근데 촉촉해요. 이것만 해도 광 보이세요? 근데도 더 촉촉하고 싶다. 그러면 일단 가루부터 먼저, 가루 형태는 얼굴을 좀 메말라 보이게 하니까 가루 형태. 저는 이렇게 볼터치를 넣어서 쓰는데, 오늘은 이런 거 가루 형태 하지 말고 라네즈 제품 보여드리고 싶어서. 짜잔, 이게 라네즈 제품이에요. 근데 이게 투톤이에요. 이게 색깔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흐린 거보다 진한 거 보여드리는 게 낫겠지? 보이세요? 이렇게 요게 예를 들어 이게 네모예요. 그러면 요렇게 돼서 들어있는 거, 한마디로. 그래서 색깔이 보이세요? 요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살짝 내리면 이게 올라와요. 보이나? 보이죠? 올라오는 거 쭉. 그러면 쭉 들어가요, 다시. 그 옆에 요거를 쭉 올리면 이게 보이죠? 쭉. 이러다 망가지는 거 아니야? 어쨌든 이거를 진한 색, 진한 색을 안쪽으로 이렇게. 그럼 똥손도 메이크업을 할 수가 있어. 보여요? 안에는 그라데이션이 그냥 됐어요. 보이죠? 그럼 볼터치도 살짝 해보죠, 이걸로. 근데 가루 형태를 많이 사용하면 얼굴이 건조해져요. 보이세요? 입술? 안에만 시뻘겋죠? 이렇게 한 다음에 만약에 아이 메이크업을 했으면 이렇게 눈 가리고 뿌리셔야 돼요. 이렇게 하고 핀! 어제 홍대에서 산 핀. 짜잔! 저는 다 제 돈 주고 산 거지 광고성 제품을 하나도 받지 않았어요, 여러분. 그게 팩트예요, 여러분. 짜잔! 이렇게 꽂고 이렇게 나가도 돼요. 청바지에 티 입고. 너무 여기는 이러면 살짝 이렇게 꺼내줘요. 이렇게 해도 되고, 만약에 이게 좀 그렇다 그러면 머리 기신 분 이렇게 묶어요. 그냥 지금 이게 마르면 괜찮아진다고. 지금 너무 뿌려서 그래.
짜잔! 생기발랄 촉촉한 메이크업. 눈 메이크업을 라이너 안 해서 그런데 라이너 살짝 그려볼까요? 근데 그래도 눈 덜 부어 보여요. 오늘 좀 부었는데 눈 메이크업을 살짝 해보죠. 그럼 너무 저게 보이면 라이너, 라이너, 짠. 이야, 이게 이거 이니스프리 라이너가 아니네. 짜잔, 이거. 그러면 이렇게 했죠? 이렇게 그렸어요. 예를 들어 너무 시간이 없다. 그러면 얘를 마르기 전에 살짝 펴요. 시간이 없다. 마르기 전에 살짝 펴요. 그러면 라이너가 그려졌어요. 그리고 오이! 아이래쉬 컬 너무 대충 했나 오늘? 뭐 열심히 해야 되는데 잠깐만요. 있자. 짜잔! 완성됐어요, 여러분. 귀엽고 생기발랄 외출 준비. 여러분 안녕!